오늘도 사랑은 수고 많았고요. 대체공원이 구조대라 콜센터 하면은 병원 알아봐 줍니다. 건강하시고요. 최고 인생을 만들어 가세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 하네요. 자, 어디 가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한가위 추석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힘찬 하루 보내세요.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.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올려줄게요. 특별한 날만 올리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개인마다 차이점이 있고 오해 있습니다. 이 점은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. 어디가 마음의 병이다. 사랑과 가득 찬 행복한 하루 되세요.